차원이 다른 리퍼, 국내 도입 일 호 리퍼, 암반 파설 전용 리퍼, 트붐 리퍼만 십팔 점 오 톤, 총 중량 칠십팔 톤, dead blow 해머 원리 적용으로 충격이 암반에 그대로 흡수, 반동 없이, 충격 손실 없이 집중된 에너지로 한 번에 파쇄. 파쇄 가능 강도 범위, 풍화암 전체, 연암의 약 삼십 퍼센트 범위, 브레이커와 같은 큰 타격 소음 없음, 진동 리퍼 대비 타격 전달률 높음, 저소음, 저진동으로 민원 발생 최소화, 도심, 구조물 인접공사의 유리, 브레이커, 진동 리퍼와 비교 불가, 차원이 다른 작업 효율로 처리 작업량 증가.